아이의 바른 자세를 위한 과학적 설계. 네덜란드 프리미엄 브랜드 뉴나에서 만든 식탁의자 뉴나 째즈를 소개합니다. 이유식을 시작하는 5, 6개월의 아기는 키가 평균 65cm인데 36개월에는 키가 평균 100cm가 되면서 무려 35cm나 폭풍 성장하는데요. 이때 바른 자세로 식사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이의 척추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뉴나 째즈는 가장 손쉽고 가장 빠르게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편리한 유압식 높이 조절로 이렇게 발판 뒷면에 스위치를 올려주면 자동으로 올라가고 다시 반대편 손으로 눌러주면 높이를 낮춰줄 수 있습니다. 다른 원목 식탁 의자들은 높이 조절을 위해 매번 분리 조립을 하면서도 정해진 높이가 한정적인데요. 째즈는 높이 조절이 쉬우니 엄마가 직접 먹여줄 때 눈높이를 맞춰줄 수 있고 아이가 직접 먹을 때도 식탁과 높이가 맞아 자세가 안정적입니다. 이유식 초기에는 이렇게 트레이를 사용하고 가족들과 함께 식사할 땐 트레이를 탈착해 안전가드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균 36개월 이후에는 안전가드 없이 성인이라도 단독 의자로 활용 가능합니다. 아이가 앉는 부분은 특수 프리미엄 에어폼으로 되어 있는데요. 별도 이너 시트가 필요 없는 탄력성 있는 에어폼 소재는 푹신하면서도 특유의 텍스처로 미끄럽지 않아 아이의 자세를 바르고 편안하게 유지해줍니다. 또한 오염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 위생적이면서도 스크래치에 강한데요. 이런 특수 프리미엄 에어폼 소재의 사용은 뉴나만의 강점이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아이 몸무게 36kg까지 사용 가능한 발판은 아주 견고한데요. 아이가 성장해 발판이 필요 없는 시기에는 이렇게 분리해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뉴나 째즈의 프레임 구조는 안정적 구조인 N자형인데다가 고강도 아노다이징 소재로 최대 100kg 하중까지 가능해 성인 남성이 앉아도 끄떡없을 정도입니다. 아이들이 활동적이어서 뒤로 넘어가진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성인이 무게를 실어 뒤로 기대며 앉아도 끄떡없는 뉴나 째즈는 어떤 상황에도 안전합니다. 프레임 하부의 네다리 구조는 식탁 아래 공간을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데요. 동선에 방해가 되는 타 식탁 의자들과는 달리 자연스럽게 식탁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을 살펴볼까요? 안전벨트는 5점씩, 3점씩 모두 가능한 형태로 탈부착이 쉬운 안전가드와 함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일반 식탁 의자의 경우 아기를 앉히는 과정이 쉽지 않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뉴나 째즈는 안전가드 사이에 아이를 앉히고 식판을 고정해주는 과정이 아주 쉽고 편합니다. 식탁 의자는 위생적인 부분이 더욱 중요하겠죠? 째즈는 트레이와 안전가드, 에어폼 쿠션, 벨트를 모두 분리 세척할 수 있어 틈 사이 이물질도 쉽게 제거 가능해 언제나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레이는 식기세척기에서 세척이 가능해서 한층 더 편리하게
그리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뉴나 브랜드의 식탁의자 재즈, 안전성까지 꼼꼼하게 놓치지 않았는데요.
소중한 아이를 위해 BPA, DEHP, PVC 테스트를 통과하여 유해 성분이 제로인 무독성 소재만을 사용하여 안정적 구조에 안전한 소재까지 모두 꼼꼼히 잘 챙겼네요.
유아 식탁의자를 고를 때 많이 하시는 고민 잘 알고 있습니다. 조립과 조절이 어렵고 아이가 편하지 않고 오염될까 걱정되고 소재나 내구성도 불안하죠? 이런 의문점을 모두 해결한 뉴나 재즈, 안심하고 안전하게 편안하게 아이의 즐거운 식사 시간과 바른 자세를 선물할 뉴나 재즈였습니다.